안녕하세요. 지속가능한 소재에 대한 헌신을 담아 땅의 사람들이라는 뜻의 암하레츠 브랜드 운영 중인 임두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암하레츠는 자연과 예술을 결합한 도자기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저희 주력 제품은 토분인데요. 아, 토분은 유약 코팅 처리를 하지 않은 화분을 의미합니다. 아, 이는 식물을 담았을 때 식물이 자연 상태에 가장 가까운 어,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어, 이번 이에스지 아트페어에 선보인 제품은 어, 향초와 디퓨저입니다. 어, 우리 가족이 여행을 갔을 때 어, 바다에서 본 유리 쓰레기를 주워온 일이 있었습니다. 어, 이 유리를 우리가 제품에 좀 활용할 수 없을까를 어, 고민을 했었고, 어, 유리를 어, 화분 자체 또는 저희가 만드는 향초, 디퓨저에 같이 결합해서 녹여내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유리를 작은 입자까지 아, 갈아내서 저희 흙과 함께 어, 섞은 제품들을 어, 이번에 이에스지 아트페어에 선보였습니다. 어, 지속 가능한 소재에 대한 헌신을 담아 저희가 제품을 만드는 것처럼 우리가 지구 자원을 어, 아끼고 사랑해서 우리 자녀들에게 아름다운 유산을 남겨줄 수 있는 활동을 이에스지 아트페어를 통해서 어, 많은 이들에게 전파되기를 어, 희망합니다. Doing good, feeling great.